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어, 오늘 알티엑스 이공팔공이 들어와서 입고가 되어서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파이브 구천사백 에프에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팔공입니다. 네, 바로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옵션은 어, 안티, 거리, 어, 텍스처, 네, 안테꺼, 삼트라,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계속해서 그래픽카드가 속속 들어오고, 들어오고 있는 관계로 어, 테스트 동영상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텐데요. 네, 제가 잠시 후에 그래픽카드 재고 상황을 어, 알려드리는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그 재고 상황에 있는 그래픽카드로 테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올려주시면, 네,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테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그리고 에이엠디 씨피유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에이엠디, 어, 아, 에이엠디 씨피유가 어, 지금 현재 들어올 게 삼천오백, 어, 그리고, 음, 네, 현재 일단 삼천오백이, 어, 곧 들어올 겁니다. 왜냐면 제가 현재 삼천오백 엑스는 있지만 삼천오백 모델은 없기 때문에, 어, 비교 영상도 올려드리고, 어, 이제까지 못 해드렸던 테스트 영상도 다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환경 설정의 테스트 옵션은 안테꺼, 네, 삼트라 국민 옵션입니다. 현재 사람들 틈에서 프레임이 칠십에서 팔십 정도 나오는데요. 어, 일단은 사람들 벗어나 보겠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백오십 대, 네, 백육십 대까지, 어, 찍어주는 상황인데요. 네, 얼마 전에 제가 구팔공 티아이를 무료 나눔을 동영상 올려드렸는데 그것만큼이나 굉장히 그래픽카드가 큽니다. 네, 현재 프레임 백칠십 대까지, 어, 찍었는 상황입니다. 네, 과연 구천사백 에프에서, 어, 알티엑스 이공팔공이, 어, 낙하할 때 어느 정도 프레임까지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성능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공오공 티아이나 지티엑스 칠칠공도 굉장히 오늘 원활하게 돌아갔는데요. 과연 알티엑스 이공팔공, 네, 프레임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 요즘 배그 실력이 늘었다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신데, 네, 저도 제 나름대로 늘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전에는 뭐 열 판 해야 일 킬 할까 말까 했는데 요즘은 그냥, 네, 어, 한 판에 거의 일 킬씩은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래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저 삼천 시간 넘었어요, 근데. <laughs> 벌써 한지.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많이 안 떨어지는데요. 네, 팔십 대까지 확인을 하고, 네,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떨어지는 곳에, 네, 약 두 분이, 무려 두 분이, 네, 지금 현재 낙하를, 어, 자세를 잡고 있으십니다. 네, 근데 벌써 문 입구로, 네, 정확하게 지금 내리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테스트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도망을 가겠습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전투를 해봐야 어, 테스트 시간만 짧아지고, 네, 살아남는다는 보장도 없죠. 이럴 때는 어, 나중을 도모하기 위해서, 네, 일단은 피신을 해야 됩니다. 네, 저 밑에도 지금 사람 한 명이 내렸군요. 네, 오갈 데가 없는 처지입니다. 네, 굉장히, 어, 이번 판도 암울한, 네, 굉장히 암울한 그런 게임을 진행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아, 네, 다행히 에스 십이 케이. 네, 네, 총기, 네, 옷을 챙겨 입고, 네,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저 맞은편에. 여기도 사람이 내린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현재 프레임은 백에서 백십 프레임, 네, 많게는 백이십 프레임까지, 네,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문이 열린 게 아니라, 네, 원래 문이 열린 곳입니다. 네, 굉장히 조심스럽게 활동을 해야지 됩니다. 네, 총기가 이렇다 할 만한 게, 네, 엠포 나왔습니다. 네, 이 정도면 거의 대부분 다 총기, 네, 수집이 끝난 상태고요. 부트캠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백삼십 대까지도 나오는군요. 네, 알티엑스 이공팔공, 네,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민가 이런 곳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네, 저 앞쪽에 문이 열려 있습니다. 네, 현재 여기는 다 털어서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조심을 해야지 됩니다. 아, 네, 총알이 날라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총알이었는데요. 아, 네. 네, 일 킬도 하지 못하고, 네, 안타까운, 어, 그런 테스트였습니다. 네, 프레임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백에서 백삼십 대까지, 네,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테스트였습니다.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